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6장 19절부터 24절까지 이렇게 읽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마태복음 6장 19절부터 24절 말씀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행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하느니라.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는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둑질도 못하느니라. 네 보물 있는 그곳에는 네 마음도 있느니라. 눈은 몸의 등불이니 그러므로 네 눈이 성하면 온몸이 밝을 것이요 눈이 나쁘면 몸이 어두울 것이니 그러므로 네게 있는 빛이 어두우면 그 어두움이 얼마나 더하겠느냐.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아멘. <clears throat> 여러분들께서 생각하실 때 이 돈을 보관하기에 가장 안전한 곳은 어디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어떤 분들은 땅에 묻어두어야 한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이것이 오늘 말씀처럼 땅을 파놓고 묻어두는 것이 아니라 부동산을 사야 된답니다. 부동산. 그래서 땅에다가 묻어놓고 사는 것이 가장 안전한 곳이다. 그리고 어디로 사라지지 않고 또 늘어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요즘 보니까 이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집값이 또 많이 떨어졌다라고 또 그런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마치 이 동록과 좀과 동록의 해를 받은 것처럼 100% 안전하지 못할 수도 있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보게 합니다. 그렇다면 또 어디가 이 돈을 보관하기에 안전할까? 우리가 쉽게 생각할 때 은행이라는 걸 생각을 해볼 수가 있죠. 나라마다 은행이 있습니다. 그래도 호주 은행은 비교적 안전해 보입니다. 그렇지만 요즘 또 금융권이 많은 어려움에 처해 있다는 소식을 듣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나라마다 은행들을 가지고 있지만 그 모든 은행들이 또 다 안전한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남미에서 오신 목사님께서 하신 말씀을 들어보니까 거기는 그 나라 은행도 못 믿는답니다. 그래서 그 성도님들께서 은행에다가 돈을 못 맡기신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한 번은 이런 적이 있었답니다. 은행에 큰 돈을 예금하러 이제 간 겁니다. 저금을 하러 갔는데 돈을 이제 들고서 갔는데 창구에서 오늘은 예금이 안 된다는 겁니다. 은행에서 돈을 받지 않는다는 거죠. 이런 게 말이 되겠습니까? 그래서 이게 말이나 되는 경우인가 하면서 뭐 돈을 예금을 받지 않는다고 하니까 어쩔 수 없이 다시 그 돈을 챙겨서 집으로 이제 가야 했는데, 나가자마자 그 문 앞에 강도가 마치 기다리고 있었다는 듯이 와가지고 그 돈을 빼앗아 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은행과 한패라는 것을 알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집에다가 현금을 이제 쌓아놓고 있는 그런 분들이 계시다고 하는데, 또 그러면서도 도둑이 들어서 또 그것을 또 찾아가기도 하고 이런 일들이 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결국 오늘 말씀에 또 기록한 것처럼 도둑이 구멍을 뚫고 다 빼앗아간 경우가 아닌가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아침부터 이제 그렇게 이제 좋은 말씀을 드리지 못해 죄송하지만 오늘 함께 읽은 말씀이 그렇게 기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19절 말씀을 보니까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하느니라 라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예전에 이 말씀을 읽으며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지금도 그런 분들이 계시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뭐 땅이든지 하늘이든지 지금 나는 뭐 쌓아둘 것 자체가 없다. 하루도 살기가 바쁜데 보물을 쌓기는커녕 빚만 쌓이고 있다. 뭐 이런 분들이 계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에게는 이 말씀을 돈이라는 것으로만 한정해서 이해한다면, 그렇게 말한다면 어떤 분들에게는 별로 와닿지 않는 말씀이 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는 이것을 돈이라고 하지 않고 보물이라는 표현을 사용합니다. 이 보물이라고 하는 것은 나에게는 소중한 값어치가 있는 것들이겠죠. 이 보물이라고 하는 것은 다른 사람들이 볼 때는 물론 다른 사람들이 볼 때에도 소중해 보이는 값어치가 있는 것일 수 있겠지만, 특별히 나에게 있어서 나에게 가장 소중하고 나에게 값어치가 있다라고 생각되는 것, 그것을 바로 보물이라고 우리가 정의할 수 있고, 오늘 성경에서도 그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고 하늘에 쌓아두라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에게 보물은 어떤 것입니까? 어떤 분들에게는 돈이 될 수도 있고, 귀금속이 될 수도 있고, 명품 가방이 될 수도 있고, 또 차나 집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무엇이 되었든 간에 이것을 대하는 자세가 어떠해야 하는가에 대해서 오늘 말씀은 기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함께 읽은 19절 그리고 20절 말씀에 대해서 이것을 나누고 있는데, 쉽게 말하면 이 보물을 우리가 소중하게 생각하는 이것을 땅에 쌓아둘 것인가 하늘에 쌓아둘 것인가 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게다가 이것을 말씀하신 이유가 있는데, 이것을 말씀하신 이유가 19절과 20절에 동일하게 나오는데 너희를 위하여 라고 기록합니다. 너희를 위해서 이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고 너희를 위해서 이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라고 말씀하신다는 겁니다. 어디에 보물을 쌓아두어야 할 것인지에 대한 이 실제적인 가르침이라고 우리가 볼 수 있는데, 이 말씀을 이제 묵상하면서 이런 생각이 났습니다. 어린 시절 제가 세뱃돈을 받거나 아니면은 친척분들에게 다른 누군가에게 이제 큰 용돈을 받는 그 상황에 어머님이 이제 같이 계실 경우에 어머님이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나한테 맡겨라. 그런 아마 경험들이 많이 있으실 겁니다. 가끔 이제 보관 사고가 나기도 해서 돈을 떼임 당했다라는 친구들의 말을 제가 들어본 적도 있지만, 제 기억에 감사하게도 어머님은 저의 것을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돌려주셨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이제 이해할 때 가장 먼저 들었던 생각은 하나님께 맡긴다, 하나님께 쌓아둔다라고 하는 것은 이곳이 가장 안전한 곳이구나라는 것을 생각해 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하늘에 쌓아두라고 하셨는가? 우리가 땅에 쌓아둘 때는 이것을 잊어버릴 수도 있고 이것이 없어질 수 있고 이것이 어디로 사라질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 맡기라라고 하늘에 쌓아두라라고 말씀하셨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것이 가장 안전하다는 이유가 무엇인가? 21절에도 이 말씀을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데, 내 보물 있는 곳에는 내 마음도 있느니라 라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보물이 있는 그곳에 우리의 마음이 있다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우리가 소중하게 여기는 것, 우리가 중요하게 여기는 것, 이것을 보호하고 지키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항상 그곳에 가 있다는 것입니다. 소중한 것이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어떤 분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가 소중한 것을 지키는 그런 것이 우리의 행동에서도 나타나는데, 어떤 분이 이제 그 명품 가방을 들고 다니는데 그 명품 가방이 진짜 명품 가방인지 아니면은 가짜 명품 가방인지 어떻게 구별할 수 있는가? 비가 올 때 그것을 들고 품에다가 이렇게 안고 이 비를 피해서 뛰어가면은 명품 진짜 가방이고, 이거를 이제 비를 안 맞으려고 머리에다가 올리면은 이건 가짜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을 들어본 적이 있습니다. 우리가 소중하다라고 생각하는 것을 우리는 지키려고 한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이 하늘에 쌓아두는 것과 땅에 쌓아두는 것의 두 차이는 무엇일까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마음이 그 보물이 있는 곳에 마음이 있는데 이 보물을 지키고 또 이것을 계속해서 소중하게 여기려고 하는 그런 마음들이 그곳에 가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 내가 소중하게 여기는 것을 내 스스로 지켜야 한다라고 하는 마음, 이것은 땅에 쌓아두는 것이고, 우리가 이것을 하늘에 쌓아둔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 이것에 대해서 맡겨드리는 것을 우리가 생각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맡기는 것, 이것은 하나님께서 이것을 보호하실 것이고 이것이 하나님에게 속해 있음을 우리가 고백할 때만이 가능한 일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것들, 우리가 이것을 우리 스스로 지켜야 된다라고 생각한다면 우리는 계속해서 그곳에 신경 쓰이고 마음이 쓰이고 또 그것이 잘 있나라고 두려운 마음을 갖겠지만, 하나님께 맡겨두었다라고 한다면, 그리고 그것이 가장 안전하다라고 생각한다면 우리는 그것에 대해서 마음을 놓고 자유로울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께 맡긴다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본다면 그것이 누구에게 속해 있는가를 우리가 생각해 보지 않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그 보물이 정말로 내 것이다라고 한다면, 이것이 내가 내 힘으로 얻은 것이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하나님께도 맡기는 것이 참 어려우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이것을 하나님께서 주셨다라는 것을 인정하게 될 때 지금 나에게 있는 이 보물이 하나님으로부터 왔고 지금 내가 소중하게 여기는 이것이 하나님이 아니면 나에게 주실 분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고백하게 될 때, 그 하나님을 인정하게 될 때 다시 하나님께 맡길 수가 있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왔음을 알고 다시 그것이 하나님께 맡겨진 바 되고 언제든지 하나님께 다시 받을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하게 된다면 우리는 이것으로부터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두고 하나님께 맡길 수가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묵상하면서 우리가 소중하게 여기는 것을 어디에 마음을 두고 있었는지를 우리가 생각해보는 아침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내가 지키려고 하진 않았는지, 이것을 내가 하나님께 맡기며 그것에 대해서 자유로운 마음을 가지고 있었는지를 생각해보며 오늘 나의 보물을, 나에게 주신 이 소중한 것들을 내가 어디에 마음을 두고 있었는지를 생각해보는 아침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두 번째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또 한 가지를 생각해 보게 되는데, 이 보물이 있는 곳에는 내 마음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보물이라고 하는 것, 우리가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에 우리의 마음이 쏠려 있게 되고 그것으로 인해서 우리의 마음이 항상 가 있다라고 하는 것인데, 그렇다면 우리는 이런 질문을 또 하나 던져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그리고 예수님은 나에게 몇 번째 보물이신가 라고 하는 질문을 던져볼 수 있다는 것이죠.
나의 마음이 그 보물과 소중한 곳에 가장 가 있다라고 한다면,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가장 먼저 하나님을 떠올릴 수 없다라고 한다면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에 하나님은 몇 번째인가를 생각해 보지 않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아침에 우리가 함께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우리가 위해서 산다라고 생각하고 하나님이 소중하다라고 생각했는데, 그것이 우리의 물론 고백이고 우리의 간증이고 우리의 마음일 텐데, 다시 한번 우리는 그 우리의 마음을 돌아볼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입술로는 하나님이 가장 소중한 분이십니다라고 하는 고백을 하며 살고 있었지만, 정말로 내 마음을 돌아봤을 때 하나님은 몇 번째인지를 생각해 보지 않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나에게 있어서 가장 소중한 것을 떠올렸을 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떠한 재물들이 생각이 난다면, 그리고 가장 소중한 것을 떠올렸을 때 내가 지키려고 하는 어떤 무엇인가가 생각난다면, 그리고 내가 가장 지금 머리에 많이 생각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가를 떠올렸을 때 나의 가족들이나 또 나의 어떠함들이 생각난다라고 한다면, 하나님은 내 마음속에서 가장 중요한 위치가 아니라 다른 곳에 있는 그런 모습처럼 보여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마음을 다시 한번 살피며 나의 마음속에 하나님은 몇 번째 보물이신지, 나의 마음속에 하나님은 도대체 몇 번째 순위에 가 있으신지를 돌아보는 아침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그 순서를 정확하게 정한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우리가 손에 갖고 있는 그 보물에도 마음을 쓰지 않을 것이고, 또 자연스럽게 우리의 손에 가지고 있는 것들을 하나님께 맡길 수 있는 그런 상태가 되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오늘 이 아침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을 돌아보시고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을 향해 온전히 있게 되고, 그럼으로 인해서 오늘 하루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들을 감당해 나아가는 복된 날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